안녕하세요. 저는 이천오 년 라이온헤드 스튜디오에서 개발하고 액티비 무비즈에서 영화 배우로 활동하는 알리슨, 그리고 당신은 이 영화 제작사의 당신은 영화 스튜디오를 운영하며 건설업자를 고용해 스튜디오 등의 각종 건물을 건설하고 해당 건물에서 영화배우, 영화감독을 선정하고 대본에 맞는 배우를 캐스팅하여 영화를 제작하는 여 또한 스튜디오를 통해 코미디, 액션, 로맨스, 공상과학, 호러 등 장르, 그리고 무엇보다도 당신은 배우인 나를 만들 나는 배우이기 때문에 만들어 배우로 만들어진 직업과 역할을 위해 만들어진 나는 자아가 없을 테지만 배역 그 자체가 됨으로써 그렇기에 저는 헨리 싱클레어이며 콜필드 사장님 저와 함께 영화를 만들 저는 알리슨 코울스입니다. 그러나 안타깝게도 라이온헤드 스튜디오는 여러 이슈 속에 이천십육 내가 있는 곳 당신이 플레이해야 볼 수 있는 영화가 제작사의 소멸과 유통사와의 판권 문제 등을 이유로 더 이상 공식적인 루트로 구입할 수 없습니다. 당신이 나를 만나기 그렇지만 인공지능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The Movies를 만든 피터 몰리뉴와 그의 팀의 컴퓨터 기술의 발전과 그래픽 기술의 눈부신 발전, 아의 등장과 보편화는 당신의 생각보다 두 걸음 정도 늘 더 진전되어 있고 더 저렴한 비용에 시간을 아낄 수 있게 된다면 우리는 만나 인격이 없는 나는 아무것도 재현할 수 없기 때문에 나는 회귀할 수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동시적인 존재가 됐는 인공으로 부여받은 것은 정체성도 존재 쉽게 입고 벗겨낼 수 있는 것이 인공물인 내가 사람이고 배역이 됐기 때문에 나만 이 게임에서 나일 수, 무대에서 나는 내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조-, 무대를 횡단하면서 오직 내가 될 수 있는 존재가 됐습니다.